안녕하세요. 메롱이TV의 페파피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유튜브 초창기 때부터 하고 싶었던 해리포터 젤리빈 먹방을 해볼 겁니다. 우선은 이거를 따보겠습니다. 카메라 쪽까지 안 따. 자, 땄습니다. 지금 다 쏟았어. 자, 여기 다 있습니다. 여기 또 있다. 여기 다 있고, 오늘 해리포터 젤리빈 맛들을 소개해 주실 레고 해리포터님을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그러면, 그리고 제가 이게 거의, 여기 또 있다. 붙었어요. 왜 붙어있는 거지? 젤리가 병 뚜껑 안에 붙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원래 여기 통에 꽉 젤리가 다 채워져 있어서 다 먹으려면 소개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각 맛마다 하나씩만 준비해놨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먹방 시작하겠습니다. 해리포터님, 네. 이 맛은 무엇인가요? 이 맛은, 떨어졌다. 이 맛은 비누 맛입니다. 그래요. 비누 맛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특이한 맛이 납니다. 맛이 없진 않습니다. 그래도 먹을만은 한데 특이한 맛이 나네요. 자, 그리고 이 맛은 무엇인가요? 그 맛은 잔디 맛입니다. 냠냠냠. 떨군 사과 맛이 납니다. 맛은 있나요?
이것은 무엇인가요? 그것은 블루베리 맛입니다. 블루베리 맛도 맛있습니다. 이 맛은 무엇인가요? 그 맛은 토맛입니다. 네? 토맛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없을 것 같아요. 네? 생각보다 괜찮은데요? 머릿속에 토맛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렇지 맛은 의외로 괜찮습니다. 다음 거는 무엇인가요? 이것은 마시멜로우 맛입니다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맛있습니다. 이 맛은 무엇인가요? 이 맛은 수박 맛입니다. 잔디 맛보다 훨씬 더 색깔이 진합니다. 역시 수박 맛도 맛있습니다. 그럼 바로 다음, 이건 무엇인가요? 이것은 바나나 맛입니다. 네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맛있습니다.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서는 마시멜로랑 바나나가 제일 맛있는 것 같군요. 이 맛은 무슨 맛인가요? 그 맛은 코딱지 맛입니다. 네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먹고 싶다. 진짜 맛없습니다. 다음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는 것 좀 나와라. 이거 무엇인가요? 그거는 그린애플 맛입니다. 오. 근데 신기하게도 잔디 맛이 그린애플 맛보다 맛있는 것 같네요. 이건 무슨 맛입니까? 그건 사탕 맛입니다. Yes. 냠냠냠. 되게 맛있습니다. 코딱지는 정말 최악이었어요. 그러면 이건 무슨 맛인가요? 그것은 후추 맛입니다. 후추 맛? 응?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. 매워요. 진짜 후추 맛이 납니다. 먹을 수는 있겠는데 맛이 이상해요. 뱉었습니다. 지금까지 뱉은 것은 두 개이므로 코딱지 맛과 후추 맛입니다. 이것은 무엇인가요? 계피 맛인 것 같습니다. 계피 맛? 냠냠.
체리 맛인데요? 아, 체리 맛이랑 계피 맛이랑 구분하기가 힘들어요. 다행이군요. 계피를 싫어했는데. 이것은 무슨 맛입니까? 지렁이 맛인 것 같습니다. 맛없습니다. 다 졌습니다. 이러다 페파피그 먹방 실패하겠어. 딱 봐도 이상하게 생긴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이상했어요, 이건. 뭔지 모르겠습니다. 이상한 게 생긴 거는 다 없앨게요. 진짜 못 먹겠습니다. 이거 하나만 먹을게요, 마지막으로. 다행이다. 레몬 맛인 것 같습니다. 맛없는 거는 되게 맛없고 맛있는 거는 또 괜찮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은 이만 끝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. 그럼 빠이빠이.